지금 딱 건강해지는 시간. 딱건이에요. 오늘도 꼭 행복하세요.
하이고 순이 언니, 요즘 잠은 좀 자요? 나는요, 누우면 더 생각이 많아지는 게 잠자리가 아니라 고민자리여요. 더 무서운 건 뭔 줄 알아요? 잠을 못 자면 살이 찐다잖여요. 이건 뭐 말만 들어도 억울여. 먹지도 않았는디 바람만 쐬도 살이 붙는 것 같아요. 근데 말이여요. 그게 다 호르몬 장난이라네요. 에스트로겐은 툭 떨어지고 코르티솔은 후 올라가서 몸이 긴장만 하게 만든다나 어쨌다나. 그래서 잠은 안 오고 기분은 널뛰기 타고 이럴 땐 뭐 잠부터 챙겨요. 자는 동안 몸이 지방도 태우고 호르몬도 정리한대요. 저녁에 커피 안 돼요, 안 돼. 드라마? 그건 잠을 도망가게 해요. 그럴 바에는요, 창문 열어놓고 숨 크게 한번 쉬어보셔요. 물 한 잔 딱 마시고요. 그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니지만 습관이 되면 몸이 먼저 고마워요 그런다잖요. 순이 언니, 오늘은 생각 말고 몸부터 쉬자니께요. 쉬는 것도 운동이다. 이건 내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말이에요. 오늘도 아시죠? 나를 먼저 돌보는 거.